자, 오늘 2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절 읽습니다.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이 디모데를 보내노니 그랬습니다. 자, 보세요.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낸다. 여기서 하나님의 일꾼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꾼. 자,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네 종류의 꾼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첫째가 말꾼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신앙생활하면서 많은 것들을 경험했지만은 매사에 말만 앞세우는 그런 일꾼이 있어요. 말로는 못할 것이 없는데 그렇게 말꾼이 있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꾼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구경꾼이 있습니다. 이제 연말이 다가와서 때로는 찾아서도 일을 해야 되고 또 맡겨진 것도 해야 되고 부탁을 해서도 해야 될 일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내 상황이 이러해서 아니면 저러 상황이 있어서 이런 일이 있어가지고 하지 못하고 구경만 하는 그런 구경꾼이 있습니다. 이것도 꾼 가운데 하나죠. 세 번째는 방해꾼도 있습니다. 직간접적으로 때로는 본인이 못하기 때문에 상대방이 하게 되면은 할 수 있도록 권장을 해줘야 되는데 자기도 못하기 때문에 같이 이렇게 못하게 되는 이런 방해꾼도 교회 안에는 꾼으로 있습니다. 네 번째 꾼이 바로 일꾼입니다. 일꾼. 사도 바울과 같은 그런 사람인데, 사도 바울은 자신 있게 자기 자신을 빌립보 1장에서 뭐라고 말씀하냐면은 내가 그리스도의 일꾼이 된 것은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일컬어서 그렇게 말을 해요. 내가 교회의 일꾼이 된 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직분을 따라서, 우리에게도 목사의 직분이 있고 장로의 직분이 있고 권사의 직분이 있고 서리집사의 직분이 있듯이 나에게 직분을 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었던 2절 말씀에서도 사도 바울이 하는 말이거든요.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 디모데를 보낸다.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과거에 그 부목사로 한 8년 있었던 광천교회에서는 구역장을 구역 일꾼이라고 그래요. 그 목사님은 이런 것을 근거로 해가지고 교회의 모든 사역 일꾼이지 그렇게 다른 이름을 붙이지 않고 구역의 일꾼, 사역의 일꾼 그렇게 명명을 하더라고요. 일꾼. 아시는 대로 사도 바울 일행이었던 실라와 디모데, 또 나중에 합류했던 루가까지 해가지고 데살로니가 도시에 가서 교회도 세웠고 성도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성도들이 생겨났잖아요. 그런데 유대인들의 핍박이 너무 심해서 결국 쫓겨났단 말이죠. 어디까지요? 베리아라고 하는 도시까지 쫓겨났는데 그 유대인들 가운데서 좀 깡패들이 동원돼 가지고 이 베리아까지 쫓아왔단 말이죠. 다시는 이 데살로니가 도시에 들어올 수 없도록, 그래서 결국 들어가지를 못하고 계속해서 다시 한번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돌보고 싶었고 성도들을 돌보고 싶어서 돌아가고 싶었는데 그냥 그 유대인들이 핍박을 가해서 도사리고 있었기 때문에 들어가지를 못한 거예요. 그래서 할 수 없이 그 가운데서 그러면 디모데 네가 가야 되겠다. 나를 이렇게 주목자로 여기고 있기 때문에 내가 못 갔다 한다 할지라도 디모데 네가 가야 되겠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우리 형제 곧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낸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가보고 싶었는지, 얼마나 성도들을 보고 싶었는지, 기어이 어떻게 해서든지 가보려고 했던 것을 알고 있는데 살벌하게 핍박을 가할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가지를 이제 못했던 것이죠. 그래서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의 일꾼 디모데를 보낼 수밖에 없는 이유를 오늘 본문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이 밤에 우리들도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또 주님이 원하는 것은 하나님의 일꾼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일꾼. 자, 그러면 오늘 본문에서만 가르쳐준 하나님의 일꾼은 누구냐? 첫째는 너희를 굳건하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일꾼을 보낸다. 2절 중반절 같이 한번 보시면요. 2절 중반절 보시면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노니 이는 너희를 굳건하게 하고 그랬습니다. 너희를 굳건하게 하고.
디모데는 확실하게 바울의 진정한 동역자입니다. 지금은 은퇴하셨던 목사님도 우리 교회에 와서 그때 헌신예배 때인가요? 오셔가지고 만남의 교회가 동역자라고 하는 말을 쓴 거에 대해서 상당히 의아하게 생각하면서도 대단하다고 한 기억이 저도 지금도 기억나거든요. 정말로 저희도 동역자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같은 말을 하고 같은 방향으로 나가고 같은 비전을 품고, 이게 이제 동역자인 것이잖아요. 오늘 본문에서 바울, 실라, 디모데, 나중에 합류한 누가, 이게 다 동역자들이거든요. 동역자 두세 명만 있어도 웬만한 교회든 들었다 놨다 할 수 있거든요. 이 동역자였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를 일컬어서 뭐라고 호칭을 하냐면 우리 형제 이렇게 말해요. 2절 말씀에 보시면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 디모데를 보내놓는다. 이 말은 디모데가 주님의 일에 있어서 바울 자신과 실라와 동등됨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 형제라고 하는 것은 바울에게 있어서나 실라에게 있어서나 나중에 합류한 누가에 있어서나 디모데는 우리 형제다. 나하고 똑같은 동등된 그런 위치를 가지고 있다. 이게 우리 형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디모데는 주님에 대한 열정 그리고 겸손을 소유했던 아주 충성된 일꾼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인정할 정도로 충성된 그런 일꾼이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디모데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는 데 있어서는 형제였고 그리고 둘로스, 종이었고 일꾼이었습니다. 디모데가 데살로니가 교회에 가서 할 일은 성도들을 굳건하게 하는 것. 사도 바울은 주된 인물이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유대인들의 그 핍박을 어떻게 견뎌내야 될지 아니면 잡혀서 어떻게 곤욕을 치르게 될지 알 수는 없지만은 디모데나 실라를 보낸다 할지라도 같은 입장인데 디모데 네가 가야 되겠다 그랬었을 때에 디모데라고 핍박을 받지 말라는 법이 없잖아요. 디모데도 위험을 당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데살로니가 교회를 디모데 네가 가거라. 네가 가서 그들의 성도들의 믿음을 굳건하게 세워라. 이것이 하나님의 일꾼된 첫 번째 일입니다. 굳건하게 세우는 것. 오늘날에도 디모데와 같은 하나님의 일꾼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때가 지금입니다.
하나님의 일꾼은 말꾼이나 구경꾼이나 방해꾼이 될 수가 없습니다. 성도들을 굳건하게 세워주는 업무가 주된 임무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일꾼인 것이죠. 오늘 또 전화상으로 몇 번 전화 시도를 했습니다. 한 사람은 메시지, 자동 메시지 있잖아요. 지금은 급해서 전화를 받을 수 없으니 나중에 전화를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추측해 보건대 죄송하고 미안해서도 그렇게 돌려놓고 전화를 안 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안 그런가요? 아니면 실제적으로 깜빡 잊었던지. 그리고 어떤 분은 전화를 계속 돌렸는데 계속해서 받지를 않더라고요. 저는 성도들 간에 있어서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어쩔 때는 죄송해서도 못 받을 때도 있고, 목사님이기 때문에 어려워서도 못 받을 수도 있고, 또 어떤 경우는 결석을 하다 보게 되면 이거 받아야 돼 말아야 돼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럴 때에 과거 같으면 권사님이 좀 전화를 하셔야 되겠고, 권사님 좀 찾아가 주십시오. 권사님 한번 만나 주십시오. 라고 제가 부탁도 과거에도 했고 또 지금도 할 것이고 앞으로도 하게 될 겁니다. 그랬을 때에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들이 예, 목사님 잘 알겠습니다. 제가 전화해 보죠. 제가 한번 만나보죠. 제가 한번 만나보고 난 다음에 목사님한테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까지 갈 수 있는 일꾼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그렇게 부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바빠서 깜빡 잊어버린다든지, 아니면은 알고 있으면서도 못하고 일주일이 지나고 이주일이 지나게 되면 자칫 잘못하게 되면 일꾼이 아닌 다른 꾼이 될 수도 있으니 여러분들 그런 부탁을 받았을 때에 순종할 수 있는 진짜 하나님의 일꾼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일꾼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왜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말하고 있느냐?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일꾼을 보낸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2절 중반절 한번 다시 한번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그렇게 말합니다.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일꾼 디모데를 보낸다.
여기 위로하기란 단어를 보니까 파라칼레시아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파라칼레시아. 이게 무슨 뜻이냐? 개인적으로나 공동체적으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데 필요한 것들을 제공을 해 줌으로써 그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보내를 받는 것. 그러니까 이제 영적 지도자가 없이 성도들 자기들끼리만 유대인들에 대해서 핍박이 가해서 싸웠을 때에 그들의 필요한 영적인 믿음도 용기도 그런 것을 이렇게 제공도 해주고, 내가 옆에 있지 않느냐, 디모데 내가 여러분들 곁에 있지 않느냐, 그럼 우리 함께 싸워보자, 이런 것을 제공을 해주는 그 역할, 이게 하나님의 일꾼인 것이죠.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일꾼 디모데를 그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보낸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우리 교회가 정말 아주 잘했던 것 가운데 한 가지가 뭐냐? 다른 일반 교회하고 달랐던 점이 뭐냐? 권사님이 됐든지 집사님이 됐든지 병원에 입원해 있었을 때에 권사님들이 이제 단체로 심방을 갈 때도 있고 개인적으로 심방을 갈 때도 있어요. 그러면 제가 들어보면 알죠. 심방을 가게 되면 목사님이 바빠서 오늘 못 오고 우리들끼리 오게 됐습니다. 그렇게 말한 것이 아니라 목사님이 보내서 왔습니다. 목사님이 이런 선물을 좀 준비를 해서 그래서 왔습니다. 이렇게 말했을 때에 가고 나게 되면 목사님 오늘 누구누구 다녀갔는데 목사님이 보내서 오셨다고 그렇게 얘기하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전화 메시지를 받은 그런 때가 많았거든요. 그러나 이게 훈련되지 아니하게 되면 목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냥 본인들이 심방을 가는 것처럼 여겨지게끔 느껴지게끔 하는 것, 이런 부분들은 일꾼에 있어서는 좀 차이가 있는 것이죠. 위로하기 위해서, 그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일꾼 디모데를 보낸다. 하나님의 일꾼은 그 역할을 잘 하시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때로는 우리 교회는 뭐 크지는 않지만은 또 그렇게 목사님이 직접 못 갈 때는 우리 성도님이 찾아가서 목사님이 기도하고 계십니다. 목사님이 꼭 안부 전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대신 기도해 달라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었을 때에 목사님 저도 알죠. 아, 심방을 가더니 저렇게 얘기를 했구나. 위로하고 격려하는 말들을 했구나. 그렇게 되면 그 환자 입장에서도 심방을 받는 입장에서도 얼마나 행복하고 얼마나 기쁘고 얼마나 감사한지. 이게 일꾼이 해야 될 역할 아니겠어요? 일꾼.
성도 개개인에게 상처 주지 않는 것을 제1순위로 삼고 위로하는 것을 잘해야 그것이 하나님의 일꾼인 줄로 믿습니다. 그럼요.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결코 힘들어하는 성도에게, 때로는 병들어 있는 성도에게, 소위 상처 입었다는 성도에게 디모데처럼 위로하는 데 있어서는 위로의 전문가는 되지 못한다 할지라도 나를 찾아왔었을 때에 나에게 던져준 말 한마디 한마디가 정말로 위로가 되고, 나를 바라보는 눈빛 하나하나가 정말로 위로가 되고, 정말로 나를 따뜻하게 맞이해주는 이런 위로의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일꾼인 것입니다. 오늘 이 밤에 이 말씀을 경청하시는 우리 각자 각자가 하나님의 일꾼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교회라고 하는 이 공동체는 별일이 다 생깁니다. 큰 것 가지고 속상하고 속이 뒤집어지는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이런 작은 것 가지고도 때로는 삐뚤어지기도 하고 속상하고 등 돌아서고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앞으로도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이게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을 한 분 한 분을 만나는 사람들마다 나는 저 권사님 때문에 위로가 되고, 나는 저 장로님 때문에 위로가 되고, 나는 저 집사님 만나기만 하게 되면 위로가 되고, 나를 저렇게까지 대준다라고 하는 위로의 사람, 디모데와 같은 하나님의 일꾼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아무도 이 어려운 환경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기 위하여 하나님의 일꾼이 필요했던 거예요. 우리 한번 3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3절 있습니다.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이 어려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성도들은 자기에게 건네준 말 한마디 때문에 믿음이 흔들릴 때가 참 많습니다. 과거에 여기 찬양석에 있었던 어떤 분은 그전에는 그렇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강대상에서 설교를 하게 되면 제가 이렇게 쳐다보면서 설교를 하잖아요. 근데 계속 고개를 숙여 있어요. 나중에 밖에 나가서 이제 인사를 하는데도 인사를 하는 둥 마는 둥 하고, 나중에 왜 그런가 그랬더니 성도들 가운데서 저분한테 전해준 말 한마디가 잘못 전달을 해줬더라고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큰 것 가지고 성도들이 마음 상한 거나 흔들린 것이 아니거든요. 어떻게 말을 전해주냐에 따라서 신앙이 요동치고 믿음이 요동칠 때가 참 많습니다. 여러분들 스스로도 그것을 경험할 수도 있고 여러분들 주변의 성도들이 그거를 경험할 수도 있어요. 자, 그럴 때에 무슨 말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똑같이 응 맞아, 그랬어, 응 그랬어, 나도 그럴 줄 알았어 라고 맞장구를 칠 것이냐, 아니면 기본적인 신앙을 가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사님, 성도님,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 서로 위로하면서 일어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말해줄 것이냐. 지난 세월을 우리 필름을 한번 돌려보시자 그 말입니다. 어떨 때의 위로가 되던가요? 어떻게 말을 했을 때에 마음에 평안이 오고 위로가 되던가요? 오늘 디모데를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말하면서 일꾼을 이 데살로니가 도시에, 이 교회에 보낸 것은 그 많은 환난 가운데서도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보낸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는 눈빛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손 만져주는 것이 그들에게 위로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그 환난 가운데 있고 시험 직전에 있고 시험 들었다고 하는 성도에게 여러분들 말 한마디 때문에 나는 그 권사님 때문에 힘이 되었다, 용기를 얻었다, 다시 내가 믿음을 다시 갖게 되었다라고 하는 이 말이 오고 갈 수 있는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일꾼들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유대인들의 핍박 때문에 믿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공동체라고 하는 것은 리더자가 있습니다. 리더자가 흔들리거나 리더자가 없거나 하게 되면 흔들려요. 자, 예를 들어서 지금은 이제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지만은 각 가정교회 가장이 있어요. 그런데 가장이 흔들리고 있다? 믿음이 흔들린다? 그런데 부정적으로 바뀌었다? 가원들은 당연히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사도 바울도 유대인들의 핍박 때문에 떠날 수밖에 없었고, 실라도 떠날 수밖에 없었고, 디모데도 떠날 수밖에 없었고, 나중에 예, 누가도 같이 함께 떠날 수밖에 없었어. 그러나 다시 가고 싶었지만 못 간단 말이에요. 이럴 때 디모데를 보내서 그 흔들리고 있는, 요동치고 있는 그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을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믿고 파송하는 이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어려움은 가속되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지켜내려고 몸부림치고 있었을 때에 디모데를 보낸 것은 더 이상 그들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보냈다는 것이죠. 그러면 디모데가 그 어려움 겪고 있는, 핍박을 받고 있는 가운데에 그 어려움을 무릅쓰고 도착했었을 때에 사도 바울이 파송한 그 목적을 달성하지 못할까? 분명하게 그 목적을 달성하셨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것이 우리 형제 디모데 하나님의 일꾼을 보낸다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저도 때로는 여러분 각자를 지목해서 권사님, 집사님, 누구누구를 좀 한번 찾아가 보십시오. 제 전화를 안 받네요. 이렇게 했었을 때에 여러분들이 그 바쁜 그런 여정에도 불구하고 목사님 알았습니다. 제가 만나고 나서, 제가 전화하고 나서 목사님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실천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일꾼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도 믿을 수 있고 저도 믿고 신뢰할 만한 하나님의 참된 일꾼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가까운 목사님과 좀 장시간 동안 이렇게 차를 타고 오고 가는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핸드폰을 받을 때에 키폰, 차폰으로 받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고 받는 경우도 있잖아요. 근데 자연스럽게 목사님이 자기 교회 장로님이 전화가 와서 전화를 받는데 거기서 조금 나름대로 감명을 받았어요. 무슨 일이냐면은 교회에 이러이러 일들이 있는데 목사님 생각은 어떠시냐고. 내 생각은 이러이런 건데 목사님의 생각은 어떤 것인지 모르겠다고. 목사님 결정하게 되면 그대로 좀 실천하겠습니다. 이런 전화를 하더라고요. 우리 조장로님도 어렵고 힘든 일은 목사님 이런 일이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지요? 이렇게 전화를 하거든요. 그럴 때에 때로는 힘이 돼요. 그래서 오늘 그 목사님한테도 목사님 속으로만 말은 안 했어요. 아, 이렇게 상의하고 문의해서 전화를 하니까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냥 목사의 결정 없이 추진해 버릴 수도 있는 일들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찌됐든 간에 교회를 위임한 대표이기 때문에 목사님 이런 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분은 이렇게 말하는데 이런 어떻게 결정했으면 좋을까요? 이렇게 물었었을 때에 어떤 것들은 전혀 알지 못하는 것들도 그건 아니었는데 저도 처음 들어보네요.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거든요.
오늘 이 밤에 우리는 하나님의 일꾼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일꾼을 하나님이 찾고 있는 때가 지금 시대인 것 같아요. 저도 우리 교회 뭐 2년 만에 나오고 또 뭐 1년 반 만에 나오신 분들, 그 나온 용기가 얼마나 대단해요. 그래서 전화를 해보는 겁니다. 한 번 이렇게 교회 나오기가 쉽지는 않거든요. 한 번만 나오면 그 다음에 또 나올 수도 있어요. 자, 이럴 때에 우리 교회가 지금 새로운 것을 이제 하나 추진을 하려고 계획을 막 세워가고 있습니다. 그럴 때에 여러분들이 목회 계획을 세운 대로 여러분들이 꼭 움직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과거에 우리 교회가 알아서 하나님의 일꾼 역할을 잘했던 것처럼 지금부터라도 우리가 내년을 대비해서 하나님의 일꾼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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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달이 됐었을 때에 예, 알겠습니다. 저도 그렇게 한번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노력하는 가운데에 성령의 하나 되는 것과 같은 말을 하고 같은 방향으로 갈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있어질 줄로 믿습니다. 믿음이 흔들리는 자에게 원인 제공자가 되지 마시고, 믿음이 흔들리는 자에게 말 한마디 때문에 그들에게 상처가 되고 본인에게 상처가 되는 그런 역할을 하지 마시고 정말로 위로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일꾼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의 그 신실한 동역자 디모데를 믿었고, 그래서 우리 형제라고까지 말하면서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해서 그 성도에서 과감하게 파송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때로는 찾아갈 줄도 알고, 여러분이 만날 줄도 알고, 메시지도 남길 줄도 알고, 그리고 여러분들과 신뢰가 이뤄질 수 있는 놀라운 축복의 주인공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밤 여러분들이 만남의 교회 파송장을 받아서, 그리고 저의 부르심을 받들 한 분 한 분에게 전화도 하고 안부 전화도 물으면서 위로하고 섬겨나가는 축복의 주인공이 됩시다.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 안에 다시 한번 평화의 바람이 불고 놀라운 성령의 바람이 다시 불게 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